돼지에게 다가가는 한 남성 그리고 이내 입고 있던 바지를 벗는데요 그것도 대중들이 보고 있는 앞에서 말이죠 늦은 새벽 걸려오는 한 통의 전화 영상 속의 주인공은 바로 영국의 공주 수잔나였습니다 그녀가 대신 전하는 납치범의 요구는 명확하고 간단했습니다. 총리는 이 충격적인 사실을 부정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는 당연히 이 정신 나간 요구를 거절하지만, 원, 영상의 존재는 이미 전국민들에게 퍼져나가고 있었죠. 정부는 언론부터 통제하는데. 특종의 눈이 먼 기자들은 이 자극적인 소재를 놓칠 리가 없었습니다. CNN. And Fox. 이제는 전국민의 관심이 한곳으로 쏠리기 시작했죠. 기레기는 어떻게든 특종을 잡아채려 했고 그리고 보좌관들 역시 대안을 준비 중이었는데요 이제이이실을접하하된총총의의 아내 this is insane everyone's laughing at us you don't know that i know people nothing is going to happen it's already happening in their heads palace on the phone sir it's the queen herself i trust you'll do everything in your power to get her back so we may have something jamie's been tracing the video's origin 드디어 노메이치를 특정했는데요. 유튜브에 업로드된 영상을 역추적해 노메이치를 확인할 수 있었죠. Looks like a yeah, closed 2010. Looks like a We got him. Alert the local team. We'll head out now. Full squad. Oh, man. We can watch the operation. g h t confident? It's a bit of a k i c k b scramble, but 총리의 얼굴을 대신한 에로보어로 섭외하며 촬영도 어렵지 않게 진행 중인데요. You also need to wear this. Rescue operation h p 4 t d 작전의 위치를 전달받은 기자는 상으로 자신의 신체일부를 카메라에 담아 답장했습니다. So, 총리가 불쌍하다는 국민들의 동정 여론이 꽤 지배적이었는데요. 그리고 방송국으로 도착한 로문의 박스는 공주의,

더 늦어지기 전에 총리는 공주를 구하고 범인을 잡아야 했습니다. 모두가 지켜보는 가운데 드디어 작전이 시작되는데 유일한 희망이었던이 방법 역시 범인의 속임수 였습니다. 노력했던 모든게 수포로 돌아간듯 했죠. 니다 이 제는 정말 선 택해야 했는데, 요 총리에게 전화를 걸어보는 아내, 하지만 그는 전화를 받을 수 없었습니다. 최소한의 방법으로 대중들의 시청을 막아보려 했지만 런던의 거리는 생중계를 보려는 사람들로 인해 고요한 정막만이 흘렀습니다. 세트장을 들어가는 총리를 기다리고 있는 건 암컷 돼지와 카메라맨뿐이었는데요. 천천히 입고 있던 옷을 벗는 총리. 이어서. 막상 충격적인 장면이 보여지자 대중들의 반응은 다시금 동정을 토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수잔나 공주가 풀려난 것 동시에 범인은 총리의 영상을 보며 스스로 목숨을 끊은 듯 보였죠. <목소리> 범인의 정체는 현대미술가였고 그로부터 1년 후 그는 미술무문에서 가장 위대한 작품의 위인으로 기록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 모든 일을 견딘 총리는 대중들의 지지율이 3%나 오르게 되지만 Jane, 아내와의 결혼 생활은 끝이 난듯 보였죠. 지금까지 넷플릭스 블랙미러 시즌 1 공주와 대지였습니다.